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연수구가 펜데믹 이후 창단 계획 재수립 9개월 만에 만 18세 이하 지역 청소년으로 구성된 연수구립 소년소녀 합창단 창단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은 합창을 통해 지역 청소년들의 음악적 소양을 기르고 지역 사회에 활기차고 긍정적인 문화예술 활동 확산을 위해 창단 계획을 재수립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8월부터 지휘자, 반주자, 성악코치 공개 모집과 청소년 단원 모집을 통해 모두 25명의 단원을 선발했고 구는 앞으로 정원을 40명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지휘자로는 아미띠의 앙상블 지휘자 이미연 씨, 반주자는 안양대학교 클래스 반주 김지혜 씨가 참여했고 새롬예술단 어린이 합창단 지휘자 및 성악코치를 맡고 있는 김은식 성악코치가 함께 합창단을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네.
연수구는 연수구의 미래인 소년 소녀들이 주축이 되어 문화예술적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네, 합창단 모집 인원 40명 중 25명을 모집했다고 하셨는데 이후에 단원 모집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내년 1, 2월에 연수구청 홈페이지에서 공고를 한 후 9세 이상 18세 미만인 연수구 관내 학생 혹은 연수구 거주 학생을 대상으로 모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구민 여러분께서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연수구립 소년소녀 합창단이 9개월 만에 창단식을 열게 됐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문화예술의 재능을 꽃피우고 지역사회에도 활기를 불어넣길 기대합니다. 이어서 다음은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2023년 12월 12일 오후 3시에 연수구청 대회의실에서 제9회 연수큰재장학재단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수여식에는 약 100여 명의 장학생과 학부모가 참석했으며 재단 임원도 자리를 함께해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날의 주인공인 장학생들은 선서를 통해 장학생으로서의 품성과 성실함을 다짐하였으며 자랑스러운 제9회 장학생들을 위하여 이재호 연수구청장의 축사와 최순자 인하대 전 총장의 격려 말씀이 더해 더욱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연수큰재장학재단은 2016년 설립 이후 장학생 708명에게 약 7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하였으며 연수구는 장학재단의 기금 100억 원 달성을 목표로 내년도 10억 원의 출연금을 편성하였습니다.
장학증서는 장학생 여러분들의 노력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의미로 전달되었으며 연수구는 앞으로도 장학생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올해로 9회차를 맞는 연수큰재 장학재단 장학증서 수여식이 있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꿈을 이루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연수구청 지하 1층 연수아트홀에서 오는 22일 오후 7시에 세시봉과 함께하는 연수 송년 음악여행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은 세시봉을 거친 윤형주, 조영남, 김세환 멤버가 참여하여 한국 정서를 살린 음악과 개성 있는 음악으로 히트곡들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세시봉을 기억하는 세대뿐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즐길 수 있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는 구민 여러분께서는 연수구청에 방문하셔서 공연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예약은 끝났지만 연수구청 1층 송죽원에서 대형 전광판 연수드림 캔버스를 통해서 또 공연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구민들은 구청으로 방문하셔서 공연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